사고 싶어서 못 찾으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한 여기서 이십 분 보시고 여기서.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은, 아, 오늘은 비도 오고 그래갖고, 어, 평택 농업기술센터 어, 사이버 연구회 어, 회원들이 오늘은 이제 여기 남한산성에 어, 견학을 갔다가, 남한산성에 이제 구경 갔다가 점심 먹고, 요 하남에 있는 거 pk마켓, 여기 pk마켓, 요게 지금, 어, 여기도 보니까 농산물이 엄청 많아요. 과일도 많고, 어, 그래가지고 한번 여기에 이제 견학에 와서 어떤 농산물이 요즘에 유행하는가, 어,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한번 쭉 훑어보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포장이, 농민들을 보면 과일을 아무리, 어, 재배를 잘해도 포장을 잘 못한다던가, 어쨌든 이렇게, 음, 선, 그, 광고를 잘 못하면 어쨌든 그 제값을 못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 이쪽에 한번 pk마켓을 쭉 돌면서 오늘, 어, 오늘 요즘 추세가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일단은 앞쪽에는 보니까 대부분, 어, 과일이 되게 많아요. 과일. 과일이 뭐 냉장고에 들어가는 이런 건 뭐 아무래도 수입이겠죠. 수입, 어, 이런 거는 뭐 대부분 수입.
그거, 그거 종이 어딨어요?
응. 자, 여기 이제 대부분 수입 과일이고, 자, 이쪽에 보면, 이쪽에는 이제 대부분 이제 요즘에 농가에서 한창 출하되는 포도라든가 뭐 그런 과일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뭐 이렇게 선플라워 사과, 예, 사과들도 여기, 야, 진짜 먹고 싶다, 먹은 줄 들었다, 이거. 야, 우리 다미도 하나 먹을래?
아, 먹으면 좋지.
<laughs> 어, 자, 우리 오늘은 제가 이제 저희 옆지기가, 어, 저희를 이제 동영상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사이버 연구회의 아주, 어, 막내, 아주 예쁜, 어, 우리 다미 양이 저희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요 과일도, 야, 어, 이런, 아, 이게 아보카도가 내 직접 처음 본다, 내 이거. 아보카도 이거, 어.
아, 진짜요?
나 이거 처음 본다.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거 샌드위치 해 먹으면 맛있어.
응. 그러니까 나는 얘기만 들었지, 개당, 음, 처음 본네.
아,
야, 오렌지부터 해서, 어, 이거 라임?
색깔 봐.
어, 이것도 그러네?
어,
멕시코산이야, 이게? 어, 뭐 신기한 게 되게 많다. 이거는 뭐 팽이 같아.
코코넛.
코코넛. 아, 코코넛을 이렇게 깎아놓은 거구나.
아,
음.
어, 과일이 색깔이 다들, 와.
야, 그리고 요 포도, 요것도 이제 저 중요한 거네. 왜냐면, 어, 한 가지만 딱 있는 게 아니라, 어, 청색, 여기, 여기 봐봐요. 청색 혼합, 혼합 포도 해놨네. 이렇게 하고 가격은 구천구백 원. 음.
야, 요런 것도 괜찮네, 아이템이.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이제, 음, 표고버섯인데, 표고버섯도 이렇게, 어, 지에이피 인증, 지에이피 인증 받았고, 아, 요 표고버섯 같은 것도 그냥 표고버섯만 딱 전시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이 참나무를 갖다가, 어, 밑에 배경으로 한 다음에, 어, 그렇게 해갖고 이 표고버섯 해놓으니까 훨씬 더, 어, 모양이 있네. 이게 좀 심플하고 더 가격이 있어 보이는데.
응.
자, 그래 오늘 야채 코너 한번 갑시다. 야채 코너. 자, 야채 코너도 한번 갑시다. 어, 오이도, 야, 가시오이부터 백다다기 오이, 취청오이, 뭐 가지도 이거 제가 지난번에 한번 여기 그, 어, 통가지 된장볶음 이걸로 해가지고 조회수가 엄청 났었는데, 이거 그죠? 통가지 된장볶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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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거 봤죠 이거?
봤어요, 봤어요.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예. 우리, 음. 이거 되게 맛있었는데, 야, 어, 요거는 애호박은 이거 평택에 그 진위 쪽에 되게 많이 나오는데, 어, 이것도 이거 뭐 까리고추인데 뭐 이래? 음, 까리고추 특이하네. 꼬불꼬불 안 하고, 음, 음.
어,
자, 우리 뭐 우리 농사 짓는 사람들이니까 농산물에서 좀 익숙한 것들이 많으니까 어, 되게 반가운데. <laughs> 자, 여기는 뭐 이제 미니 단호박도 있고, 야, 이런 거. 미니 단호박 요즘 되게 인기죠. 이거 되게 맛있잖아, 이거. 음.
응.
미니 단호박도 맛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우엉인가? 어. 파, 연근, 연근. 아, 우엉이 아니라 연근. 아. 자, 그리고 여기에는, 어, 보라색 양파. 올해 양파가 좀 가격이 싼 바람에 조금, 어, 어려운 점이 많았었는데 조금, 음, 그래도 우리 농민들이 힘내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채소들 한번 봅시다. 포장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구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아, 요게 이렇게 해서 원래 한 번, 야, 이렇게 그냥 뭐 한번 딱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네.
마라탕이다.
여기도 지금, 어, 양배추하고 양상추 같은 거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됐고, 야, 여기, 예, 그러네.
딱 일식으로.
여기 혼밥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이런 것도 주고, 이 새싹도 그렇고, 아, 요것도 이거 지금 좋네, 이거 샐러리 요거.
응.
아, 요즘은, 예, 요건 추세가 지금 이런가 보다.
요즘 이거 다이어트 인기잖아요.
어떻게, 우리는 어떡하지? 그냥 쌈채소 큰 거, 쌈밥집에 나가는 거, 그렇게 해갖고 지금 계속 나가는데, 어, 이렇게 혼합해갖고, 어, 이렇게 하는 것도 참 괜찮은데?
어, 이런 데 와서 배, 배우는 거지 또.
예, 그러니까, 어, 오늘 잘 왔는데? 아, 요 고수. 어, 전 개인적으로 고수는 좀 싫어합니다. 냄새 향이 너무 진해가지고.
아,
음, 차라리 이거를 먹으려면 이태리 파슬리. 그거는 이거보다는 향이 좀 덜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응.
어, 아, 여기에 바질. 우리 바질 여름에는 많이 재배를 해요. 바질이라든가 페퍼민트, radish 이거, 어, 타임, 아, 이런 것들.
민트라든가 라벤더, 루꼴라 이런 거. 이게 이제 한철에 비쌀 때는 이 특수야채가 굉장히 비싸요, 이게. 예. 요것도 지금 뭐 요만큼에 이천백팔십 원이니까 어, 되게 비싼 거지. 루꼴라도 뭐 이런 것도, 로즈마리라든가 이런 것들. 그 요 특수야채만 재배를 해서 어, 매출을 엄청 올리는 사람이 있어. 봉화 쪽인가 뭐 그쪽에 어, 셰프를 하다가 직접 내려가서 이런 농사를 짓는 사람이 있는데, 어, 그 사람은 이제 완전 특수야채만 그렇게 해가지고 이태리 식당이라든가 이런 양식집 같은데 이제 전문적으로 대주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쨌든 나름대로 우리처럼 쌍채보는 규모가 커야 되지만 이거는 그거보다 규모가 적게 해도 매출이 높을 수가 있습니다. 워낙 단가가 높아서. 사실 이런, 어, 바질이라든가, 이런, 어디 있어? 바질. 어, 바질이라든가 이런 거는 비쌀 때는 진짜 뭐 키로에 뭐 한 삼, 사십 그 정도 가니까 이런 것도 특수야채도 한번, 어, 그렇게, 어, 우리 농사 짓는 분들 이렇게, 어, 재배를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자, 또 한번 볼까요? 아, 아파, 아스파라거스. 자, 참 여기에 보니까 없는 게 없어. 적채 같은 거 국내산. 우리 전에 한번 적채 모종 해가지고 좀 심어봤는데, 어, 그냥 판매할 거 아니라 조금 심으니까, 어, 무인, 야, 이게 이 년 전에 이게 양, 방울 양배추 해가지고 이것도 뭐 청국천인가 어디 티비에 한번 나오는 바람에 대단히 인기를 끌었었지. 근데 요즘에 조금 시들했다고. 자, 한번 쭉 한번 돌아봅시다. 야, 희-, 희한한 게 많아. 어, 이거, 이거, 공심채. 제가 공심채를 이게 그 사 년, 오 년 전에 이거를 시작을 했어요. 해가지고 이제 내가 이거, 어, 요리하는 거, 볶고 이런 걸 갖다가 열심히 올렸는데, 아, 결국은 내가 홍보를 못했는지 아니면 요리를 맛이 없게 했는지, 어, 사람들이 별로 반응이 안 좋아가지고 어쨌든 끝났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이 공심채를 찾는 사람들이 많네. 뭐, 우리 농장에서 익숙한 적겨자, 적근대, 깻잎. 아, 좋습니다. 이거. 비름나물도 있고. 자, 우리 농장에서 요즘 유명하죠. 비트, 레드비트. 이건 가격이 얼마야? 개당 이천 원이네. 우리 십 킬로그램에 지금 이만 칠천 원 택배 포함인데, 어, 얼추 비슷하네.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일단 하고 저쪽에 가서, 자, 일단은 여기까지, 어, 구경을 하고 저쪽에 이제 공산품들도 한번 가공식품들도 그런 것도 구경하는 걸로. 자, 일단 저쪽 가시죠. 자, 이제 야채 코너하고 그 다음에 과일 코너를 봤으니까 이제 공산품 코너도 한번 볼게요. 공산품 코너도 보니까, 어, 이쪽에 보니까 뭐 일식집 같은 거, 어, 그런 것도 많고 회 파는 것도 많고 그런데, 어, 일단은 이쪽으로 쭉 한번 볼게요. 어, 규모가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여기.
어, 뭐 여기야 뭐 우리가 늘 익숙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공산품들 판매를 하는 곳이고, 자, 여기도 이제 뭐 신선 우유 같은 거 이런 거 판매를 하고 있고, 야, 여기도 포도주고, 음, 이것도 한번 또 포도주네. 음. 같이 얘기해.
아, 어.
무슨 참 천명 막걸리 하잖아.
어, 어, 우리 작년에 우리 술 품평회 대상 받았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그때 천명 저기 대상 받고 요번에 장관님 상 받았나?
어, 장관님상.
그러니까 어, 이름 정확하게 한번 얘기를 해줘.
신지식인상.
무슨 그 술 이름 나오는 거.
어떤가, 어떤가. 우리 술?
예.
우리 술 천비향, 택이랑.
응. 택이랑. 근데 그거 어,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뭐 간단하게 소, 술 소개를 하자면?
술?
음.
술 소개를 하자면, 이제 다른 데는 주정이나 이런 걸 많이 넣고 만드는데, 우리는 쌀로만, 오로지 쌀로만 빚고 있고, 뭐 주정이나 설탕, 뭐 아스파탐 이런 게 안 들어가고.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숙성 기간이 우리는 유일하게 육 개월 이상이라서 굉장히 부드럽고 이제 은은한 쌀, 찹쌀의 단맛이 있지.
아. 음, 음, 음. 아, 그것도 언제 나중에 한번 내가 그 저기 어 공장 가서 아, 그 술 만드는 데 가가지고 한번 내가 또 맛도 보면서, 나는 뭐 몇 번 먹어봤으니까 아는데 어 뭐 또 보면서 한번 찍어야 되겠다.
약간,
자, 요 요게 비슷 그런 술 비슷하네. 그 저기 천명에서 나오는 그 술 병이 음.
음, 우리도 와인처럼, 와인병처럼 돼 있잖아.
뭐 이런 어, 와인처럼, 그러니까 막걸리인데도 와인처럼 그렇게 나오는 거잖아.
음.
음. 아, 이제 여기 돌아봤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갑시다.
한우 라블링 뭐야?
아, 야, 그래. 이 하우리 마블링.
어? 아니 이게 뭔데? 이게 라, 아, 이거 라면이야.
에?
라면이야, 라면.
아, 그러네. 라블링.
라면 맞지?
응, 그러네. 라면인가 봐.
어, 라면 어딨어? 유탕면, 유탕면. 고기로 만든.
어. 아, 이거 한번
어, 진짜 처음 봐, 이러거든.
나는 그 이게 지금 저거 같잖아. 그 마블링 그 고기 산위에 있는 거.
어, 근데 라면.
응.
<laughs> 라블링.
아, 그래갖고 이름을 라루를 쳐갖고 라블링으로 했네.
음.
야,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니, 이게 고기야, 고기, 이게.
응, 그러니까. 야, 이거 특이한데, 이것도? 그 우리가 이제 오는 게 여기 온 목적인 사실 이런 거를 보러 배우러 온 거잖아, 이게.
대박. 음, 이런 마케팅, 스토리텔링.
응, 그러니까. 어. 야, 근데 오늘 우리 다미, 다미도 한번.
아, 아, 지금 너무 생일이야. <laughs> 나중에 이쁠 때 찍어줘.
<laughs> 자, 아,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아, 자, 여기는 뭐 이런 데는 뭐 일반 마트 같은 데서 다 볼 수 있는 공산품이니까, 어, 이거는 뭐, 음, 그냥 빨리 지나가면서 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아, 여기 또 수입 코너가 또 되게 많네요. 수입 코너. 자, 여기도. 자, 음, 뭐 수입 코너부터 해가지고, 어. 자, 요 시, 예. 이게 시식이 중요한 거야, 시식이. 음,
아. <laughs>
음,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무인시, 어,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어.
이, 이게 뭔데?
과자. 감자칩 같은 거.
아, 난 페인트통인 줄 알았어, 솔직히. 음.
집에 쟁겨놓고 먹는 거.
아. 그래갖고 이게 공기 같은 거 안 들어가게끔, 음, 음.
음, 음, 음. 안 누지게.
그 우리 같은 나이는 이제 이런 거 보면 이거를 진짜 페인트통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아, 죄송합니다.
페인트인 줄 알고 사가는 거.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음. 자, 여기는 뭐 딸기로 해갖고 과자를 만들었네. 예, 딸기.
아, 아니야. 이거 초콜릿이야.
응. 아, 이게?
응, 초콜릿.
음,
초코볼.
음, 음, 음. 음.
안에 딸기가 있어.
아, 오, 맛있어.
응, 응.
음.
요즘 유명한 샤인머스켓인가? 어, 이거 하나에 이만 원이야, 이만 원.
왜? 왜 이렇게 비싸?
샤인머스켓?
응, 아직 어, 별로 없어서.
저기요.
샤인머켓?
응.
어.
이 킬로그램에 팔만 원씩 추석 때.
야, 여기 이만 팔천 원.
아, 너무 맛있어, 근데.
와, 대박.
요거 하나가 이만 팔천 원이래요?
예, 예.
야, 이, 근데 이, 이 집이가 잘 키워놓고
어, 근데 아직 천도복상이 아직도 나온다. 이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음, 맛있겠다.
천도복상도 그렇고, 이거, 자두, 오, 이거, 이게, 이게,
무화과도 있어. 어, 무화과 진짜 귀한 맛있는.
이게 무화과, 이거, 어.
어.
무화과 달콤한 건 되게 달콤하잖아.
이건 서양배다.
아, 이게?
응.
서양배네.
음.
신기하게 생겼네.
야, 요것도 뭐, 칼라 대추방울, 음, 대추 토마토.
야, 이거, 이거 대추도, 사과 대추도
야, 내가 이거 어제 이거 사과 대추 올렸는데, 이거, 남이야, 남이야. 남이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응.
우리, 우리 이거 사과 대추 이거 어제 내가, 예, 유튜브에 올렸거든.
달렸어요?
아, 진짜?
음.
아, 엄청 크다. 맛있겠다. 아.
어, 되게 달아. 음, 되게 달아.
나는 이번 탭 닝닝이 다 떨궜어.
근데 사과 대추보다 왕대추가 맛은 더 있어.
아, 요 딸기도 이거 진짜, 야, 딸기 이거, 음.
세상에. 요거 딸기가 얼마야?
원래 요즘 딸기 철이 아닌데.
그러니까 비싸겠지.
네.
음.
종이로. 그러니까.
자, 우리 사이버 연구 회원님들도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다 농부들이라. 응.
그렇지, 이게. 아홉 개 얼마야? 만 천팔백 원.
저도 이거 관심 진짜 많아요. 사천팔백 원이래요.
아, 예.
네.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야, 근데
이만 칠천팔백 원 너무 비싸다.
근데 알이
이거는 저기요 포장지 값이야.
아니 아니 원래 한 송이에
아니 원래 비싸.
아유 아니요, 저기 저, 저 엊그저께 사다 먹었는데 싸, 안
자, 이, 이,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오히려 하나씩.
죽어서. 그치?
자, 샤인머스켓 갖다가 서로 뭐 포장지 값이다, 맛이 있다, 없다, 뭐 싸우는데, 지, 정답 뭐예요, 정답은?
그럼 포장지 값.
아, 포장지 값?
플러스 원래도 비싸다.
아니 원래 비싸.
아, 그리고 또 맛도 되게, 맛도 되게 좋다며요.
아니 원래 비싼 게 아니라 아, 맛 별로요. 솔직히 먹어보니까 망고 맛도 안 나.
아니 샤인머스켓 이것도
이거 맛있어.
아, 맛 없어.
맛있어요.
괜히 남들이 맛있다니까 맛있다고 그러는
알아.
이것도
거야.
아니야, 나 먹어봤어.
지베렐린 처리해가지고
난, 나, 야, 나도 지금 이 일, 한, 거의 한 이십 일째 먹고 있다, 이거 하루에 한 송이씩.
알았어.
이거 비 오기 전에, 비 오기 전에 맛있었어.
짜증나.
아니, 그렇게 부자에 하루에 이만 칠천 원짜리를 드신단 말이야?
이만 칠천팔백 원이에요.
이십 일 동안 얼마야?
네, 하나를 백 원이요.
야, 그러니까,
야, 하루에 한 송이씩 이거 계속 먹었단 말이야, 나. 근데 맛대가리 없더만.
우리 집에 좀 보내줘봐.
음.
매일 나오니까 맛대가리 없지.
봐봐.
아니, 우리도 조금 줘봐. 나 이만 칠천 원짜리 어떻게 먹어?
아, 그래? 다 먹었어, 이제.
아니, 과일을 육십만 원치나 먹었어, 이십 일 동안.
그러니까, 아.
부자야, 부자. 인삼하잖아.
<laughs> 있나.
아, 우리는 저녁에 무조건 저녁 밥상 무조건 수박 한 통 올라오고.
어,
어, 깔라만시 파인애플 주스 엄마. 맛있겠다.
깔라, 그게 무슨 뭐, 어디 있어? 깔라몬스.
깔라만시, 이게 요즘 다이어트.
깔라만시, 뭐, 깔라만시.
아, 깔라만시
파인애플도 지방.
여기다 식초 넣어 먹으려 깔라만시
파인애플.
파인애플 소화가 잘 되잖아요.
식초.
아, 아, 이 소화가 잘 되는 거야?
어, 소, 네. 깔라만시는 다이어트, 지방 분해해주고,
아, 깔라만시가
응,
파인애플은 소화 잘 되고.
아니고, 파인애플이 원래
응.
음.
연육작용이 있어요.
맞아. 그래서 고기 될
아,
음,
어, 그래서
때나
소화 되게 잘
고기를, 어,
아, 근데,
되잖아.
그래서,
근데,
맞아.
근데 깔라만시라는 거를 조금 요만큼 집어넣고 그냥 이름만 쓰는 거야.
근데, 아, 근데 이거 외국 거니까 일단 패스하고 여기 갑시다, 여기, 여기.
어, 이것,
그럽시다, 청국장.
청국장 가루 최고지
청국장, 예, 예.
예, 예, 예.
뭐.
나도 황금향 식초 요만한 거에
어머님 잘 찍어 놓으세요.
왜 청국장일까요?
담아서 황금향 식초 요만한 거에 담아서 만 이천 원 팔잖아.
청나라가 우리나라 저 침입했을 때 이거 먹고 나서 청국장 만들기 먹기 시작한 거야.
맛있 드려봤었나? 안 드려봤었나? 맛있죠?
아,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이만한 거 좀 작게 해서 소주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여기 인삼도 있네, 인삼, 인삼 발효.
인삼 발효액. 와, 이거 내 건데?
그래, 그거를 봐야지.
이게 병이 이쁘다.
응.
음.
이거란 거 먹지 말고 좋은 술 막걸리 먹으면 소화 잘 돼.
응. 응.
그치? 좋은 술이 최고야.
<laughs>
근데 인삼 발효액이 왜 그리 비싸요? 사만 사천팔백 원.
태기를 먹어봐.
인삼이잖아. 인삼 자체가 비싼 거야.
태기를.
자, 우리 여기, 여기서 이제 저기 우리 사이버 연구 회원들
태기를 먹어봐. 태기를. 그,
어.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논쟁.
자, 태기를 먹어봐.
어, 인삼은 안 비싸.
태기를 먹으면 발효 식품이라 소화가 잘 돼요. 그러니까 태기를
그거, 그거, 그거 좀, 조금 그래.
아, 그 좋은 술, 좋은 술.
뭘 좀 그래.
근데 요게 병이 되게 이쁘다.
새싹 인삼 대 샐러드 삼을 먹어봐. 박정순 샐러드 삼.
자, 어, 무슨 뭐, 박정수 셀럽, 그 구입은 어디서
예령이네 술을 먹어봐.
자,
해?
구입은.
예령이네 좋은 술로다가 한잔하고,
오케이.
어.
박정순이 샐러드 삼으로 안주하고, 그
오케이.
디저트로 딸기, 오케이.
다음에 디제, 어, 디, 지금 나오는 거 없잖아.
장산 딸기
<laughs>
자기 언니는, 언니는, 아, 쌀은 밥해 먹어야 되지?
나오고, 딸기 에이드. 딸기 에이드.
응.
아이씨, 우리 집 황금향으로 디저트.
그래, 황금향으로 디저트 하고, 그 우리 손보달 대표 저거 저 쌈으로다가 쌈 싸
아, 황금향으로 디저트. 응.
고기쌈 해 먹고.
먹고,
오케이.
아니야, 먹을까?
그러면 하루 일과 끝.
어, 그럼 우리 사이버 연구회, 경기 사이버 연구에서 뭐 다 나오는 거네, 그러면.
그럼 다
응.
그것도 무농약, 황금향.
나오지. 없는 게 없잖아. 쌀 나오지, 응?
그치, 그치, 그치.
뭐 쌈 나오지, 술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나오지, 인삼 나오지, 딸기, 호박 다 나오지.
인삼 나오지. 딸기 나오지. 아이고, 호박도 있어. 오색살. 배추도 있어.
가을 김장배추도 나오지.
끝났어.
자,
주문만 해, 주문만 다 보내줄 수 있어.
여기저기 저거 뭐야 슈퍼 백도라지도 심어놓은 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그러면 거기 내가 저기 전화번호 해놓을 테니까, 자,
그럼 흰 백도라지 나오지.
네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아, 목소리가, 목소리가 너무 점점 커지는 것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랬어?
같아서 일단은 여기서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일.